괜히 더 빠진다고 쫄려가지고 아이 팔았다가 다시 잡을까 이런 거 할 생각 하지 말아요. 그냥 두세 달 더 못 버텨서 두세 배를 못 먹게 되는 거예요. 9월 2일 오후 8시 15분 비트코인은 7,947만원 정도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요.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여러분 어땠습니까? 중간에 긴 음봉이 하나 생겼어요. 그죠? 여기 보면은 이거 오전까지만 해도 아침에 일어나니까 얼마까지 내려갔죠? 7,800인가? 그까지 거의 빠졌어요. 그래서 제가 리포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달러 기준 차트 보여드렸잖아요. 달러 기준 차트로 보면은 4시간 봉인데 여기 저점 기준으로 지지에 닿았거든요. 그게 요 부분이잖아요. 그죠? 여기 지점이란 말이야. 지금 달러 지점으로는 떨어져서 지금 지지가 되는 구간은 여기가 지지잖아요. 그죠? 요거 한번 잘 봐놓으세요. 요게 볼록한 거 하나 있죠. 떨어진 곳. 그래서 더 떨어지면 여기까지 빠지려나 라고 하고 있었어요. 근데 한국 차트 한번 보실래요? 한국 차트를 보면 아까 말씀드린 기준이 여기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가격이 아까 7,800 찍었을 때 보면 이 기준까지 빠졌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미국보다 좀 달러보다는 좀 과하게 빠졌구나. 왜 바이낸스 기준 차트로는 오지도 안 한 지지를 원화는 먼저 닿아버렸어. 그래서 좀 과매도 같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멘트를 그래 날렸었거든요. 근데 또 뭐 지금은 살짝 오르는 모습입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그 달러 기준으로는 원화 기준으로는 지금 이까지 빠졌었는데 안 왔죠. 공간이 많았어. 보통 이럴 때 보면은 미국이 잘 버텨주면 한국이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다행히 미국도 더 안 빠지고 여기서 올라가줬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원화 차트는 지금보다 조금 더 올라주면 되겠죠. 그래서 중요 지지점들이 계속 지금 여기 이런 부분에서 형성하고 있어요. 8월 5일, 이때가 8월 5일 기준이죠. 8월 5일 기준으로 최저점에 만약에 맞는다 하면 이까지 또 더 빠져야 되는데 아직 달러 차트로는 이런 여유가 두 번 정도 더 있습니다. 방어벽! 1번 방어벽 치고 있고 여기가 2번 되겠네요. 2번 방어벽 치고 있고 3번 방어벽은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1, 2, 3번 이렇게 보면은 그게 지금 4시간 봉 기준으로 그렇단 겁니다. 4시간 봉 기준으로. 근데 또 1봉으로 보면 또 어디가 있어요? 길게 보면 다 똑같죠. 요렇게 줄이면은 4시간 봉으로 따져도 지금 마지노선 중에 한 1, 여기 지지선 여기 하나 있죠. 거기 한 요 부분 되겠네. 그죠? 요렇게 1차 지지, 그 다음 요 밑꼬리 여기 2차 지지, 그리고 여기가 3차 지지. 요렇게 아직까지 3개의 성벽은 좀 남아있다. 그래서 지난 그 8월 5일에 잘 버텨서 멘탈이 좀 강해지신 분들은 오늘 같은 날은 뭐 굳이 그것을 위협할 만큼 뭐 쭉 빠졌던 요때하고 다르니까 심리적으로는 그때만큼은 아니에요. 그죠? 하지만 언제부터예요? 이게 길잖아. 지금 3월부터 4, 5, 6, 8 이렇게 다 지났는데 이제 9월이 딱 시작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 두 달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변동성들이 이 사이에 꽤 있었잖아요. 그래서 보유자들은 그냥 지 흔들고 난리치고 하니까 들고 있는 동안에 그냥 막 짜증나 죽겠는 거야. 왜? 지금 뭐 이럴 때는 맨 끝에 들어온 사람은 어때요? 느낌이? 본전이었다가 마이너스였다가 본전이었다가 마이너스였다가 많이 회복됐다가 계속 마이너스 <laughs> 이런 입장이겠고, 또 저가에 사서 지금 계속 이렇게 쭉 들고 왔던 사람들은 어때요? 수익이었다가 본전이었다가 수익이었다가 마이너스였다가 수익이었다가 마이너스 났다가 본전됐다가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요 박스권 하단 근처에 사신 분들은. 근데 아까 처음 요 밑에서 계속 사고 있던 사람 수익이 이만큼 늘어났다가 수익이 줄었다가 수익이 늘었다가 수익이 줄었다가 수익이 늘었다가 수익이 줄었다가 계속 이런 반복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지난 고점에서 샀건 지금 박스권 하단에서 샀건 예전부터 그냥 저가에 들고 있었던 사람이건 간에 지루하고 짜증나는 건 어떻다? 매한가지다, 매한가지다 지금. 그래서 다 지금 그런 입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고래건 개미건 뭐 평단이 높건 낮건 그런 건 상관없이 짜증나는 건 진짜 다 똑같은 거야. 그나마 그래도 뭐야 그 수익이라도 나고 있는 사람들은 그러려니 하고는 있는데요. 근데 지금 뭐 그러려니 하더라도 지루함의 극치를 달리고 있죠 지금. 기간상으로. 그래서 짜증나. 그래서 지금은 이제 9월 1일이 일요일이고 이제 오늘 9월 2일이잖아요. 9월달 거래가 이제 시작이 됐어. 그러면 이제 뭔가 새로운 이런 기대감에 우리가 약간 조금 붕 떠 있었잖아. 솔직하게 붕 떠 있었잖아요. 그래도 7, 8월 지났으니까 9월부터 좀 뭔가 기대해보자 라고 했는데 9월 시작일부터 별로 좋지 않아. 그러니까 또 더 짜증나는 거야. 근데 이제 왜 9월인데 불구하고 우리가 뭐 달이 바뀌었다고 막 엄청나게 잘 갈 거라 이런 예상은 한 적이 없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9월은 그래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역사적으로는 도대체 뭐 9월은 어땠는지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최근은 또 왜 이렇게 지지부진한가 그것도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비트코인이 계속 이렇게 삘삘거리고 하락하는 이유가 우리가 뭘까요? 한번 요소를 따져봅시다. 근데 이거 말은 그냥 하락 이유지 제가 늘 뭐라 그럽니까? 아까 차트 보면 이 안에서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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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 안에서 뭐 아무 이유 없이도 이렇게 왔다 갔다 했잖아, 솔직하게. 그죠? 뭐 다 처음 듣는 소식들도 아니고 이런 것들이 뭐 없었어요? 앞에도 다 있었잖아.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움직여왔던 건데 뭐 어제 오늘 또 이렇게 빠졌다고 해서 굳이 또 뭐 이유를 갖다 붙이기는 좀 민망할 정도야, 민망할 정도야. 매번 이렇게 떨어졌다고 원인을 찾아서 갖다 붙이고 이러면 끝도 없거든요. 그래도 요소들이 어떤 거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 그냥 지난 한 주 동안 계속 ETF는 순유출이다. 뭐 그러니까 ETF에서 계속 순유출 됐으니까 가격은 어떻게 돼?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자, 또 하나 원인으로 나오는 것들 뉴스들 많이 나오죠. 트럼프 지지율이 해리스한테 밀려서 지금 하락했다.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그런 현상도 있고요. 지금 최근에 지금 해리스하고 트럼프하고 또 하나 박빙이 되는 게 뭐냐면 하마스하고 이스라엘 전쟁에 미군하고 또 미국 일반인 사상자가 발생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해리스는 규탄해야 된다, 빨리 전쟁을 끝내야 된다라고 막 이야기하고, 왜냐하면 그 이스라엘 국민들이 의외로 여론이 막 밖에서 막 다 모여서 막 데모하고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빨리 휴전해라 이런 여론이 좀 강하거든요. 근데 그 뭐야, 네타냐후는 어쨌든 강성이잖아. 그래서 지금 계속 밀고 나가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는 지금 누구를 비판해? 현 정부 바이든하고 해리스 정부잖아요. 계속 비판하고 싸잡는 거야. 니네들 때문에 지금 미군이 사상자가 발생했다. 트럼프가 뭐라 했어요? 내가 대통령이었다면 이런 일은 발생되지 않았을 것이다. <laughs> 이런 발언을 계속 하고 있어요. 내가 됐으면 애초에 싸움 나게도 안 했을 거야. 약간 이렇게 지금 입장을 계속 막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뭐 미국 국민들 여론은 어느 쪽으로 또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현재까지는 도람프 할배가 좀 밀리고 있다. 그래서 요것도 하나의 원인이다. 그리고 이제 9월에 비트코인 지난 10년 동안 매년 9월은 어땠나, 9월 어땠나 요거 살펴보면은 우리 역사가 좋았던 적이 없습니다. 세 번이 상승인가 했고 9번이 하락을 했을 거예요 아마. 이따가 제가 도표 같이 여러분들하고 보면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그리고 또 일본의 금리 인상 소식이 또 슬슬 나오고 있죠. 이게 뭐 확실히 결정된 건 아니지만 뭐 스물스물 이야기가 올라와요. 그러니까 예전에 또 엔캐리 트레이드 때문에 안 좋은 현상이 나타나지 않겠나, 그러면서 그걸 또 걱정하는 거죠. 그래서 또 뭐 주춤하고 있다 비트코인이. 그런 해석도 있고요. 금은 또 사상 최고잖아. 왜 또 디지털 금은 안 따라가냐. 그리고 이더리움 지금 나온 소식이 한 가지가 있는데 뭐냐면 비탈릭 부테린이 이더리움을 좀 팔았다. 제 기억으로 아마 1100개일 거야. 그리고 재단에서도 이더리움을 일부 매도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 보유자들은 좀 뭐라 짜증나지. 야 배신자 이씨, 너는 배신이야 배신. 약간 좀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더리움 보유자들은 hodler들은 좀 실망을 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 이더리움 더 삘삘거리고 있고, 이게 전체 시장에도 살짝 영향을 좀 주는 건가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게 이게 다 별로 안 좋은 이야기들이잖아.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가 부족하다? 호재가 부진하다 지금. 호재가 나와줘야 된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건수. 오를 수 있는 이 건수가 있어야 된다. 재료, 그죠? 재료. 이 재료가 있어야 뭐가 붙는다? 수급이 붙는다. 그 건수가 생기고 재료가 붙으면 이런 수급도 당연히 따라 붙는다. 그러면 그게 뭐가 된다? 호재가 된다. 그래, 이런 것들이 지금 없어요. 뭐 있었는데 없었나? 아니, 없어요. 그냥 원래 없어요. 그냥 <laughs> 처음부터. 언제부터? 지난 3월부터 계속 없어요. 그냥. 그러다 보니까 그냥 지지부진하게 가격만 뭐 없이 그냥 저끼리 이유는 갖다 붙이긴 하는데 뭐가 없어. 그래서 계속 그냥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다. 그렇게 뭐 받아들일 수밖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죠? 뭐 백날 또 뭐 자대고 줄긋고 뉴스 가져오고 on-chain 지표 가져와 봤자 이래서 이렇고 저래서 저렇고 뭐 다 그렇지. 그래서 뭐 또 그래도 지지부진하고 움직이는 건 없지만 그래도 뉴스를 한번 찾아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9월이 들었는데 사람들 모두가 이제 9월은 제발 제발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9월은 좋았던 모습은 없어요. 없어요. 그냥 없어. 아니 없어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자면 뭐 7, 8월도 기대하지 말라고 했는데 9월도 또 기대하지 말자, 이 말을 하게 돼서 좀 민망하긴 한데요. 근데 뭐 어떡해. 괜히 기대했다가 실망하는 것보다는 9월도 뭐 별 기대 없이 가보자, 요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왜 9월은 하락 가능성이 높으니까. 왜 높으냐 이렇게 보면은 렉스캐피탈이 2013년 이래로 9월에 상승을 기록한 해는 3년에 불과했다. 나머지 6년 동안은 1에서 7.5%가 떨어졌다. 그래서 이번 9월에 BTC는 한 자릿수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상승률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실제 제가 표를 가져와 봤거든요. 같이 한번 보자고요. 도대체 어떤지. 자, 여기가 9월입니다. 봅시다. 과거부터 2013년도 9월 마이너스, 2014년도 마이너스, 15, 16은 플러스네요. 그죠? 그리고 또 언제야? 2017년도부터 1, 2, 3, 4, 5, 6, 와, 6년 연속. 6년 연속 9월이 좋지 않았습니다. 보면은 근데 우리가 이거를 단순히 그 대입 방법은 뭔가 좀 그렇잖아. 맞잖아. 그냥 뭐 해마다 적응했다고 이건 뭐 동네 뭐 땅 따먹기도 아니고 뭐 카지노 룰렛도 아니고 레드가 많다고 또 레드 나오나? 아니잖아요. 우리 룰렛 해보셨잖아요. 우리 카지노 가서. 안 해봤어요? 강원랜드 가면 그 룰렛 있거든요. 보면은 빨간색 많이 나왔다고 해서 빨간색 찍으면은 또 까만색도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야. 어차피 확률은 지금부터 세로다. 저 같은 경우는 그건 뭘로 대입하느냐. 오히려 지금은 반감기잖아요. 반감기의 해잖아. 그럼 반감기의 해에 오히려 좀 계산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반감기가 언제였어요, 여러분? 2016년하고 2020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9월 여기 9월, 2016년도 여기 9월. 예. 딱 두 번이었어요. 반감기 때 9월을 맞이한 해는 두 번이었다. 근데 한 번은 6% 걸렀었고 한 번은 7%가 마이너스가 됐다. 그래서 제 생각에 반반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괜히 여기 보면은 뭐 전체 10개 중에서 7개가 하락했기 때문에 9월은 하락할 것이다. 이거는 뭐 베팅의 오류예요. 오류. 어차피 새로 움직이는 거란 말이야. 확률은 새로 50%인 거예요. 뭐 비트코인 투자를 뭐 <laughs> 카지노하고 갖다 붙이기 그렇지만 오른다 안 오른다에 베팅하면은 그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 역대 몇 월 달에 더 많이 올라기 때문에 이번 달은 더 많이 오를 것이다. 이거는 안 맞다라는 거지. 예, 그러니까 어차피 세로 확률 50대 50. 근데 반감기 기준으로 따졌을 때도 반반, 그렇게 봅니다. 그렇지만 그냥 기대하지 말자. 아시겠죠? 뭐든지 기대하면 실망 커. 그 지금 비트코인이 보면은 이렇게 지금 반등을 계속 못하고 있잖아요. 요때가 언제야? 우리 지금 8월 5일에 최고 하락했을 때가 요 지점이에요. 최근에 요때까지 다 비슷비슷하게 오고 있잖아요. 보면 이게 미 대선하고 관계가 있는데, 미 대선하고 이게 상관관계를 보면요, 2016년도, 2020년도 공교롭게도 또 뭐야? 또 그 반감기해야. 반감기해에 두 번 다 대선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고 보면은 대선 있는 해에 결국은 올랐어요. 결국은 올랐는데 대선 지나기 전에는 어떻게 됐다? 좀 빠진 경향이 있었는데 그게 9월이나 10월 중에 한 월이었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보면은 국민연금이 보유했는 미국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보면은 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블록, 코인베이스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거 그냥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아까 그 미국 대선하고 비트코인의 관계를 보면은 2020년도 대선 두 달 전에는 비트코인은 12,000에서 1만 달러로 약 16% 급락한 적이 있답니다. 아, 뭔가 좀 찝찝하죠. 두 달 전 16%나 급락했답니다. 그러면은 왜 지금 9월이잖아요. 10월, 11월 두 달 전이잖아. 요거 따라가면은 대선 끝나기 전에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자, 또 반대 2016년 봅시다. 2016년도에는 30% 이상 급락했다. <laughs> 와, 쫄린다, 그죠? 그러면 이때는 변동성이 뭐 더 컸으니까 이때 16% 급락했고, 아까 과거 보면은 어땠다? 한 자릿수였잖아요. 어쨌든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 보니까 7% 하락한 적이 있었고 6% 상승한 적이 있잖아요. 뭐 거의 6, 7%라 칩시다. 그럼 6, 7%가 이전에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됐죠? 대선이, 이게 중요하지. 대선 이후 이게 대선이 끝나고 요게 중요하단 말이죠. 이게 다 어떻게 됐다? 약 160일 동안 몇 프로? 320% 상승했다. 그리고 대선이 끝나고 얘는 얼마 동안? 400일 동안 2000% 이상 상승했다. 이런 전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선이 11월이고 상승도 요때부터 시작을 하긴 했는데 앞에 9월, 10월 두 달 앞두고 16%에서 30% 하락한 전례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9월, 10월도 안심할 수만은 없다. 한번 휙 떨어뜨렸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구나. 뭐 그렇다고 뭐 어떻게 하겠어. 떨어질까 지금 싹 다 팔고 기다렸다가 실제로 이 하락이 오면 다시 살까요? 이제 와서? 근데 저는 그런 매매는 안 좋아한다 했잖아. 그죠? 어차피 뭐 한 번 정도 더 남았는데 그거 한번 괜히 타이밍 잘못 맞추고 생각했던 대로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결국 털리는 거잖아. 그러면 지금까지 보였던 것이 아깝게 다 털리면은 결국은 상승 시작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걸 놓치게 된단 말이지. 그래서 계속 그냥 들고 가자. 이게 제 입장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독일이나 미국이나 이 정부에서 마운트곡스 매도 물량 시장에서 서서히 흡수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윌리우가 트위터에서 어떤 지표를 보니까 비트코인 입금 물량이 시장에서 천천히 흡수되고 있더라. 마운트곡스 이 물량이. 그리고 베팅도 뭐 줄고 있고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중립 단계로 전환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좀 맞았으면 좋겠는데. 자, 그리고 이게 또 해시 레이트 이야기 계속 요즘 자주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지난주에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고를 찍었다고 합니다. 강세 전망. 근데 해시 레이트는 계속 사상 최고 찍었었잖아. 늘 최고 찍는 거예요. 그래서 사상 최고가를 계속 찍을 때 따라왔던 거고. 근데 일단 얘는 따라가줘야 되는 게 맞긴 하니까 안 좋아지면은 괜히 또 안 좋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좋은 건 당연한 건데 안 좋아지면은 안 좋다. 그래서 지난주에 비트코인 네트워크 해시 레이트가 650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계속 잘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채굴자들의 적절한 수익을 보고 있음을 시사한다. 높은 시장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해시 레이트 상승은 장기적인 강세 모멘텀의 긍정적인 신호라고 분석했다. 근데 제가 또 다른 기사를 어디서 본 게 기억나는데 채굴자들이 손해보고 팔고 있다라고 한 기사를 봤거든요. 같은 날짜에 나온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얘들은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고라고 하고 채굴자는 실제로 이게 지금 적절한 수익을 못 보고 있으니까 이거 팔고 있는 거 아니야. 뭔가 약간 상충되고 있는 거긴 해요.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 <laughs> 뭐 해시 레이트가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그렇게 제가 가격 요인, 결정 요인에서 완전 정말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은 안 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전에 우리 금융위 뭐 부위원장이 SEC에 뭐 간다 이런 이야기 기사 있었잖아요. 그리고 뭐 만나긴 만났는가 봐. 오늘 보니까 한미 가상자산 규제 동향에 대해서 서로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자세한 내용을 보니까 특별히 논의된 건 없고, 갔다 왔는 그 김 부위원장이 하는 말이 한국 정부의 경우에 부처 간 협업을 통해 양 측면 사이에서 균형 감각을 유지하고 있다. 정책 추진 중이다. 뭐 이런 말을 했고요. 블록체인 기술 혁신과 산업 육성은 과기부 중심으로 노력하고 있다. 금융위는 이용자 보호와 시장 질서 유지에 우선순위를 두고 보호법을 제정해 시행하고 있다. 블록체인, AI 등 기술 혁신에 새로운 금융시장 질서에 대한 수요에 발맞춰 시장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양국이 활발히 소통해 나가기를 희망한다. 아니 근데 뭐야, 뭐 별거 없잖아 내용 보니까. 그죠? 그럼 왜 갔어? 그 비행기 값 들여가지고 미국 가는 거 싸지도 않잖아요. 비행기 값 들여가지고 그래 갔어. 그러면 뭐 지 이야기 하려고만 갔나? 뭐 뭐야, 뭐 소통해 나가기를 희망한다? 뭐 이런 이야기 하려고 그냥 간 거예요? 뭐 차라리 미국은 뭐 어떻게 규제를 하고 있고 방향은 어떻게 잡았고 SEC, ETF 승인 절차는 어떻게 됐고 그런 것들을 좀 뭐 싹 다 자료로 가져와서 뭐 국내에서 뭐 연구를 좀 하던가 뭐 방안을 마련하던가 이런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튼 뭐 만나서 한 이야기는 별거 없습니다. 그냥 뭐 소통해 나가기를 희망한다. 내가 갔다 와도 이럴 수 있겠네. 이거 미국 보내줘 내한테. 씨, 나도 이런 말 하고 그냥 미국 한번 갔다 오게. 아무튼 이렇게 오늘 준비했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뉴스 정리는 안 했는데 뭐 늘 나오는 이야기이긴 한데, 그 비트코인 100개 이상 가지고 있는 지갑이 지금 사상 최대라고 합니다. 고래들은 계속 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참 이야기한 거 들어보면 고래들도 주워 담는다는데 왜 빠지냐. <laughs> 참 이게 원리적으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오늘. 자, 비트코인이나 지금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알트도 마찬가지인데 항상 우리 뉴스 같은 거 보면 뭐래? 고래는 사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아니 그래, 돈 많은 고래가 사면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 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근데 자, 이미 이 고래들은 수많은 물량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냥 홀딩하고 있는 게 더 많잖아. 대부분의 물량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을 뿐이고, 가격이 좀 빠졌다 싶을 때 추가 매수를 한다. 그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고래들은. 그러면 대부분의 물량은 어디에 있어? 개인 지갑에 있거나 뭐 거래소에 있어도 거의 파묻혀 있겠죠. 그러면 거래 자체가 없다. 근데 자, 여러분, 거래 가격은 어떻게 정해집니까? 현재 4848 하는 가격입니다. 그럼 고래들 물량은 그냥 대부분 그냥 지갑에 있어. 움직이지 않아. 얘들이 4848 하지 않으니까요. 그럼 거의 최근에 그냥 4848 했는 사람들은 누구야? 단타꾼들이 거의 단타꾼들하고 롱숏 하는 애들이 거의 4848 4848이란 말이야. 그럼 얘들은 지금 많이 들고 있으니까 거래 자체가 없다. 근데 단타꾼들 얘들이 4848 하고 있다. 그럼 결과적으로 그 물량 퍼센테이지는 제가 자세하게 검사나 뭐 확률을 뭐 안 봐서 모르겠지만 7, 80%의 코인은 이미 묶여 있는 거고, 그죠? 나머지 10% 20%들이 거래소에서 단타꾼들에 의해 사팔되면서 가격이 정해진다는 거예요. 그냥 얘네들이 사고 팔고 했는 그냥 그 거래 가격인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고래가 샀다라고 해서 가격이 올라갈 수가 없는 구조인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물건 가격 정해지면 우리도 왜 아파트 이런 그 호가 거래 있잖아요. 가격 많이 떨어졌을 때 아무도 안 팔고 있어. 근데 진짜 돈 급한 놈이 와 경매 맞고 막 이래가지고 아파트 진짜 거의 싼 값에 반토막에 처분했어. 그러면 지금 실거래가에는 어떻게 찍혀요? 이 처분된 가격으로 찍힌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실제 이 아파트를 이 가격에 살 수 있어요? 거의 못 사지. 이런 왜 급매를 어쩌다가 하나씩 튀어나오는 거니까. 근데 이제 코인은 대부분의 아파트처럼 뭐 한두 개 이래 나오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물량은 고래들이 지갑에 갖고 있고 뭐 다 외부에 있고 묶여 있는 것들이 다 물려 있는 사람들하고 일부가 4848 하는데 그때 처분된 가격, 단타꾼들이 손절하고 간 가격, 누군가 털린 가격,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어떻게 돼요? 털렸어, 가격 떨어져. 또 파니까 떨어져. 처분했어, 가격 또 떨어져. 이런 식으로 있죠. 그러면 누군가가 더 확 사줘야 이렇게 더 치고 올라가는데, 누군가 이렇게 확 사주는 애들 없는 상태에서 단타꾼들이 지금 계속 밀리고 밀리고, 에이씨 처분했어, 아이 지겨워 처분, 에이씨 나도 선제 처분, 아이 나도 처분. 근데 고래가 살 때는 살짝 오르고 또 단타 처분 처분, 고래가 살짝 사니까 오르고 또 처분 처분. 지금 요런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동안은 ETF가 계속 쫙 사줬잖아. 그렇게 이렇게 올랐는데 이제 누구나 막 다 개나 소나 다 달라붙으면서 48 48 48 48 하는 가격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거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겹죠? 그럼 옛날부터 들고 있었던 사람도 뭐 얼마 지겹겠어요. 근데 봐요, 여러분 주식이나 이런 것들도 어때? 보유하고 있는 기간이란 게 있잖아요. 뭐 6개월 투자했다고 이거 장기 투자라고 어디 갖다 붙일 수 있겠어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대부분 내가 봤을 때 올 막 2, 3월에 들어왔다고. 그럼 이제 6개월 안 된 사람이 태반이에요, 태반. 투자하면서 뭐 6개월 못 버티는데 이거 뭐 장기 투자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죠. 봐봐, 여러분들이 옛날에 뭐 지금 하나 딱 이야기해 봅시다. 그냥 제일 피부에 와닿게. 자, 테슬라로 돈 번 사람 많아요, 없어요? 있죠. 엔비디아 돈 번 사람 많아요, 없어요? 있잖아. 누군가는 큰 상승을 다 겪었잖아. 근데 얘네들이 그렇게 마지막에 확 치고 올라갔을 때 이때 사서 이때 팔았을까요? 이런 사람이 돈 벌었을까봐? 아니야. 앞에 지금 가지고 있는데 생 온갖 고진감래를 겪고 지랄을 하고 난리 브루스를 치고 울고불고 했는데 마지막에 확 치고 나갈 때 요 끝에서 파는 사람만 비로소 이제 돈을 번 거란 말이죠. 근데 요 일하고 있다가 아유 본전한테 팔았어. 이거 못 먹는 거예요. 이 구간을 못 먹어. 이런 경우가 대부분 개미예요. 힘들게 들고 가다가 본전에서 조금만 오르면 빨리 팔고 싶어지는 게 인간 심리야. 겨우 1억 돌파하잖아. 그러면 최고점에 물린 사람도 1억 돌파하면 어쨌든 수익 전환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어떻게 되고 싶어? 팔고 싶어. 그러니까 팔고 싶을 때 못 견디는 거야. 그래서 내가 팔고 나니까 2배 3배 더 가는 거예요. 이 두세 배 더 가는 거야. 이게 똑같아요. 진리야. 주식이건 코인이건. 엔비디아가 최근에 그렇게 올랐을 때 막상 과거에 사서 이렇게 오를 때까지 들고 가서 돈 번 사람 몇 명 되겠어요? 그런 사람 없어. 많이 없어요. 있으면 박수 쳐줘야지. 진짜 끝까지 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오를 수 있는 걸 먹을 수 있었다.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코인도 마찬가지. 괜히 더 빠진다고 쫄려가지고 아이 팔았다가 다시 잡을까 막 이런 거 할 생각 하지 말아요. 그냥 두세 달 이제 뭐 이거 남았는데 이거 못 버텨가지고 괜히 잘못 털리면은 진짜 두세 배 이거 못 먹어요. 오늘의 명언, 두세 달 더 못 버텨서 두세 배를 못 먹게 되는 거예요. 물론 주식 개별 종목이나 막 이런 거 테마하거나 하면은 저도 매도합니다. 왜? 피해 있어야지. 리스크 관리하고. 근데 코인은 그게 불가능하니까. 아니면 진짜 121선 기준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뭐 계속 이렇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야 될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 근데 하다못해 내가 잠잘 때 저거 올라가고 잠잘 때 깨버리거나 어떻게 돼? 인간이 잠 안 자고 계속 121선만 보고 있겠어요? 없잖아. 이평선만 못 보고 있는다고. 그러니까 편안하게 들고 가는 걸로 합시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결론을 말씀드리면, 자, 9월이 왔어. 8월, 7월, 8월 버티느라 상당히 고생하셨다고 먼저 수고하셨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자, 드디어 이제 9월, 10월이 도래하는데, 아다시피 9월은 뭐 데이터적으로 뭔가 건수도 없고 좋은 일도 없고, 11월 대선 이후 전까지는 이때까지 참아왔으니까 한 번만 더 참아본다는 심정으로 버티고 있어보자. 아시겠죠? 그때까지 뻘짓하지 말고 잘 들고 가자. 이렇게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